명령 대기 중.
이 전차에 깔려
몇 수확까지 예.
대업을 이루리라. 적은 무찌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요.
이 계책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적은 무찌른다. 전투 준비 완료.
모두 비켜라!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 전차에 깔려 죽을 자 누구냐?
우리 승리할 것이다. 야!
이 계략은 어떨까?
무중생유하시지요.
이 계략은 어떨까?
형제들이여,
자, 일진의 준비를 하라.
명령 대기 중. 모두 꿰뚫어주지.
계략이란 결국 수를 잇는.
모두 죽어라!
울리지 않겠소.
공포는 전장의 좋은 양념이지.
울리지 않겠소.
계략이란 결국 수를 잇는
거기!
자, 개전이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우린 승리할 것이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자, 돌진의 준비를 하라.
샷!
자비? 바랄 걸 바라야지. 모두 죽어라!
명령 대기 중.
자, 돌진의 준비를 하라.
울리지 않겠소.
적은 무찌를 뿐이다!
대업을 이루리라. 무중생유하시지요.
이 계략 어떨까?
포석은 끝났으니 뒤는 승리뿐입니다.
모순이로군요.
자, 돌진의 준비를 하라.
울리지 않겠소.
것들이 모두 쓸어버려라!
명령 대기 중.
모두 죽어라! 자비 벌레 바랄 걸 바라야지.
여기선 이 계책이 좋겠습니다.
적은 무처자
형제들이여.
헛!
보석은 충분하군요.
자, 개전이다!
명령 대기 중.
그 울부짖어라 버러지들! 자, 돌진의 준비를 하라.
무중생유하시지요.
모두 대업을 이루리라.
보석은 충분하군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포석은 끝났으니 뒤는 승리뿐입니다.
명령 대기 중.
자, 대전이다. 가자, 형제들이여.
여기선 이 계책이 좋겠습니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흠, 모순이로군요.
여기 군대가 양계장과도 같구나. 전비칼을 쓰리야.
무중생유하시지요.
자, 개전이다.
명령 대기 중.
우리 승리할 것이다.
몇 수확까지 예측해볼까요?
자, 돌진의 준비를 하라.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몇
적으로
이 전차에 깔려 죽을 자 누구냐?
모두 꿰뚫어주지. 우리 승리할 것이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흠, 모순이로군요.
이 계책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명령 대기 중.
적들의 심리를 보아하니 압승이 우려.
자,
적을 무찌를 뿐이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자, 돌진의 준비를 하라.
대업을 이루리라.
적은 적을 울리지 않겠소.
보석은 승리할 것이다.
이곳이 어찌 전이 되어.
자, 개전이다.
무중생유하시지요.
이 계략 어떨까?
이 계책 과연 간파할 수 있을까?
울리지 않겠소.
가자, 형제들이여. 모두 꿰뚫어주지.
흠, 모순이로군요.
적을 무찌를 뿐이다.
이 계책 과연
이 계략은 어떨까?
새, 새 시대가 올 것이다.
울리지 않겠소.
몇 수원까지 예측해볼까요?
모두 쓸어버려라! 적의 군대가 양계장과도 같구나.
이 계략은 어떨까?
자,
전투 준비 완료.
적의 군대가 양계장과도 같구나.
무중생유하시지요.
포석은 끝났습니다. 그
모두 꿰뚫어주지. 대업을 이루리라.
주제를 알아라!
모두 꿰뚫어주지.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의 군대가 양계장과도 같구나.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자, 개전이다.
모두 비켜라! 지피지기 백전불태. 명령 대기 중. 우리
이것들이 모두 쓸어버려라!
불이 꺼지면 흙이 되는 법.
이것들이
이 계책 과연 간파할 수 있어.
전투 준비 완료.
이것들이 모두 쓸어버려라!
가자, 형제들이여. 적은 무찌를 뿐이다.
자, 바랄 걸 바라야지.
모두 꿰뚫어주지. 대업을 이루리라.